안녕하세요, 라르마입니다. 이곳은 경남 진주시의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인데요. 주방가구 시공을 마무리하고 냉장고 설치까지 마치는 날입니다. 시공을 마친 주방 모습이고요. 사면을 세라믹으로 감싼 3m의 아일랜드와 데이코의 냉장고가 있는 키 큰 장, 그리고 창가의 조리 공간과 수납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현관에서 들어와 복도 쪽에서 바라다 보이는 주방은 이런 모습이고요. 원목마루와 무난히 잘 어울릴 만한 미색의 그레이지 컬러입니다. 주방을 제외한 다른 부분도 소개하고 싶었는데 아직 다 정리가 되지 않아서요. 이번 현장에서 적용된 팁들만 몇 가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봐봐. 여기 비춰봐봐. 여기. 요 타일 졸리컷 한 거, 세라믹 이렇게 마감하고 졸리컷해서 이 코너 부분, 손 안 다치고 날카롭지 않게 한 거, 이 부분이랑, 그리고 여기도 이제 요 가운데도 열어볼게. 조금 떨어져서 해봐봐. 이거는 우리 쓰는 일반적으로 목찬넬 이용해서 만드는 이런 서랍이고, 이 두 번째하고 세 번째는 터치로, 이게 블룸 모벤토 블룸모션 푸시 레일, 얘도 마찬가지. 그러니까 평소에는 서 있다고 생각하면 첫 번째 서랍은 이렇게 손 넣어서 열고, 두 번째 서랍은 이렇게 무릎으로 해서 열 수도 있고, 세 번째 서랍은 이렇게 발로 툭 쳐서 열 수도 있다 하는 거. 요거, 요 부분. 그리고 지금 설치한 거 데이코 냉장고. 데이코 냉장고는 여기를 요쪽 뒤에서 한번 찍어봐봐. 이쪽 와서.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요 밑에가 중요하단 말이야. 데이코 냉장고는. 데이코 냉장고는 이렇게 문만 동동 떠 보이게 이렇게 걸레받이가 싹 지나가야 돼. 가구 걸레받이로. 이걸 이렇게 설치를 안 하고 이쪽에 EP를 대거나 그러면 이제 그거는 에러라는 거. 걸레받이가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냉장고가 데이코, 가게나우가 있고, 시그니처나 서브제로는 이렇게가 설치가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사장님도 이거 알고 계시나? 이거 누르면 열려요. 예, 누르면 열리는 거 아시죠? 누르면 열리고 그냥 당겨도 열리고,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누르면 열렸다가 놔두면 지가 닫고 이렇게 된다는 거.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찍어줘봐. 여기가 키 큰 장, 여기도 키 큰 장인데 이쪽에는 이렇게 인출되는 레일을 달아서 뭐 전자기기 같은 거, 에어프라이나 이런 것들, 전자레인지 같은 거 넣어놓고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
촬영을 하는 사이에 2층 청소가 끝나서 잠깐 2층 공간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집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고 구옥임에도 실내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도 편할 것 같더라고요. 자, 2층 복도에는 깊이가 꽤 깊은 팬트리 공간이 있었는데요. 일부는 유리 장식장으로 활용을 하고 나머지 공간은 수납 공간으로 꽉 채우는 대신에 도어를 달아서 보통은 벽처럼 보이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안방과 연결된 드레스룸이고요. 크기가 크지 않아서 붙박이장과 책상을 겸한 화장대, 그리고 스타일러와 자주 입는 옷을 걸 수 있는 오픈장을 제작했습니다. 물론 오픈장에는 히든 스위치로 켤 수 있는 조명이 있고요. 그리고 이곳이 마스터 침실입니다. 두 개의 침대와 화장대를 제작해드렸습니다. 이 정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좀 연세가 있으신 두 분이서 거주하시는 공간이고 따뜻한 우드톤을 선호하셔서 주로 화이트 오크 컬러의 LPM 보드를 웜 오크 컬러와 유사하게 제작을 해서 적용한 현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